아, 괜찮아요. 뭐 빼주고 하는 문화입니다. 뭐 편의점은 근처에 있는 게 좋은 거지 우리 집 일 층에 있는 게 좋은 거는 아니다. 근데 어떤 집들 보면은 이렇게 위에 대놓고 비밀번호가 적혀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
아, 알죠, 알죠. 어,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남향으로 뜨잖아요.
네?
자,
어?
이걸 저 놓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배달의 민족. 요즘 이사를 조금 많이 하는 시기단 말이죠. 그래서 내가 원룸을 구한다 또는 처음으로 이제 자취를 해야 된다 그러면은 조금 어렵고 힘든 부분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저는 중개를 정말 오래 한 입장에서 제가 구독자는 오천 명대 한번 컨텐츠를 찍었었는데 그때에 비해서 조금 더 업그레이드 된 버전으로 집 구하는 체크리스트 그리고 꿀팁들을 여러분들한테 좀 알려드릴 건데, 먼저 이 주차장부터 시작한 이유가 뭐냐, 오늘의 집은 기본적으로 조금 완벽에 가까운 집이기는 해요. 그래서 완벽에 가까운 집이기 때문에 그걸 기준으로 조금 보여드리고 참고만 하시면 됩니다. 요 집을 뭐 사라 뭐 이런 게 아니라, 자, 보시면은 지금 주차장 어때요?
엄청 넓네요?
엄청 넓고 많이 비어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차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기본적으로 일렬 주차를 들어가면은 진짜 힘듭니다. 뭐 중개사분들이 아 괜찮아요, 뭐 빼주고 하는 문화입니다, 뭐 이렇게 말하는데 쉽지 않습니다. 살아보셔서 알겠지만 쉽지 않아요. 그리고 특히나 이런 양방 주차들은 확실히 편합니다. 어 근데 모두가 양방 주차일 수는 없거든요. 주차장 같은 경우에는 주차에 대해서 보장을 받고 싶다 그러시는 분들은 반드시 저녁에도 한 번은 와보셔야 된다. 왜냐, 지금이 다섯 시예요. 그러면은 당연히 비어있죠. 어, 당연히 비어 있습니다. 모두가 차를 타고 출근을 했을 시간. 그러니까 한 일곱 시 정도에 와서 한번 보는 게 좋다. 요거는 차에 있으신 분들 기준으로고. 자, 그리고 일로 오시면은 주차장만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여기에 상가가 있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쇼츠나 집구하기 리스트 같은 거 보면은 일 층에 뭐 있는 거는 반드시 피하라고 해요.
식당이요.
어, 식당 있는 거는 웬만하면 피해라. 뭐 벌레가 나오고 뭐 이럴 수 있으니까. 식당에서는 기름때도 나오고 뭐 이것저것 많이 나온단 말이에요. 근데 일 층에 진짜 또 반드시 피해야 되는 게 뭐냐? 편의점입니다. 자, 왜냐면은 편의점이 일 층에 있으면은 많은 분들이 어?
아.
우리 집 일 층에 편의점이 있네? 담배 살 때 개꿀? 라면 살 때 개꿀? 이렇게 생각하는데 편의점은 근처에 있는 게 좋은 거지 우리 집 일 층에 있는 게 좋은 거는 아니다. 왜냐? 편의점은 대체로 밝잖아요. 형광등을 이십사 시간 켜놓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밝은 곳에 뭐가 꼬여요?
밝은 곳에?
벌레가 꼬인다.
아.
그래가지고 밝으면은 파리들부터 시작해가지고 나방들이 막 몰려든다고. 그래서 일 층에 편의점이 있다. 그리고 식당이 있다. 그러면 조금 걸을 필요가 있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이렇게 오시면은 여기는 물론 신축인데 이 보안이 굉장히 중요하겠죠. 보안이 있냐 없냐는 여성분들 기준으로는 조금 중요한데 남성분들은 그렇게 신경 안 쓰셔도 되는데, 이 보안이 사실은 지키려고 있는 거잖아요. 근데 어떤 집들을 보면은 이렇게 위에 대놓고 비밀번호가 적혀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
아, 알죠, 알죠. <laughs> 그러니까 여기 비밀번호가 적혀 있거나 밑에 보시면 여기는 없는데 여기나 여기에 비밀번호가 적혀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너무 예민하신 분들은 이런 것도 체크해봐라. 근데 사실 대부분 적혀 있긴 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집을 구할 때 진짜 중요한 거, 요거, 요 채널이 제대로 나오는지는 당연히 확인을 해보셔야 되겠죠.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씨씨티비가 요거 오른쪽은 채널이 나간 게 아니라 지금 카메라가 한 개가 없는 겁니다. 어, 요 채널이 제대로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확인을 해봐야 되고, 여기 같은 경우는 엘리베이터가 있잖아요.
음.
근데 집을 볼 때는 엘리베이터는 잘 작동하는지 눌러만 보시고, 집 볼 때는 조금 힘들더라도 여기 계단으로 올라가시는 게 좋습니다. 어, 뭐냐?
오.
일로 오시죠. 자, 계단을 이렇게 올라오시면은 계단 상태 어때요? 깨끗하죠?
네.
자, 이게 무슨 뜻이냐? 계단 상태를 보면은 집주인분의 성향을 알 수가 있어요. 관리를 잘 해주시냐? 관리를 그냥 보이는 곳에서만 하시냐? 어, 엘리베이터 타고 오면 이 계단의 쓰레기들을 볼 수가 없단 말이지. 자, 그러니까 집을 구할 때는 엘리베이터를 이용하는 것보다 계단을 이용해서 집주인분의 관리 성향을 좀 느껴보는 게 중요하다. 자, 들어오시죠. 자, 이제 집으로 들어와서 이제 중요한 것들 알려드릴게요. 집으로 들어왔을 때 중요한 것들은 기본적으로 뭐 이런 거는 잘 작동되는지 이건 누구든지 보는 거고, 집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들어오시면은 신축이다 보니까 깔끔하죠.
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방이 이렇게 그레이 톤으로 아주 깔끔하단 말이죠.
음.
그러면 대부분 어, 방이 좀 마음에 들어. 딱 봤을 때 어때요?
꽤 깔끔한데요?
어, 깔끔하고 마음에 들잖아요. 그러면은 다들 하는 게 뭐 있냐? 그냥 딱 두 가지 정도만 한단 말이에요. 수압 체크. 그리고 딱 집이 마음에 들면 딱 여러 정도를 해요. 그리고 아, 괜찮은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요 입구부터 설명을 한번 해드릴게요. 요 집을 기준으로 설명해드리는데, 이 집은 걸러야 되는 집은 아니고 좋은 집 중 하나인데, 내가 딱 이 집이 마음에 들었다? 그럼 이제부터는 체크를 해야 될 게 많다. 일단은 먼저 수압 체크 해야 돼요, 안 해야 돼요?
해야 되죠.
당연히 해야 되죠. 자, 보세요. 수압이 세요, 안 세요?
센데요?
물 잘 나와요, 안 나와요?
잘 나와요.
이게 안 나오는 게 더 이상한 겁니다. 이게 안 나오기 쉽지 않거든요. 야, 수압 체크를 할 때는 이것만 켜는 게 아니라 일로 와보시죠. 이 수압을 켜놓고, 이거 가끔씩 실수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거 잘못하면 이거 그거 다 맞으니까 이 상태로 여기도 켜봅니다. 그래서 화장실의 물이랑 저 수압 지금 둘 다 어때요?
아. 오, 잘 나오네요.
어, 둘 다 잘 나오잖아요. 그냥 싱크대에서만, 화장실에서만 체크할 게 아니라 화장실에도 켜놓고 주방에서도 한번 체크는 해봐야 된다. 자, 그리고 이어서 수압 체크만 하고 끝날 게 아니라 진짜 문제. 자, 보시면은 요게 있습니다. 싱크대를 가면 다들 어, 요거 마개라고 하거든요.
어.
자, 그래서 물을 받아봅니다.
자, 물을 받아서 요 마개를 빼봅니다. 어때요? 잘 내려가죠?
오, 잘 내려가네요.
자, 요게 안 내려가면은 그 집은 배관에 문제가 있는 집이다. 어, 요렇게 하시면 됩니다.
아.
그래서 수압 체크 플러스 물이 잘 내려가는지도 파악을 해야 된다. 자, 그리고 이제 여기서 와서는 이제 냉장고. 이 냉장고를 절대 안 열어보고 가시는 분들이 많은데, 냉장고에서 한 번 냄새가 배겨버리면은 끝도 없이 냄새가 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냉장고는 반드시 열어서 냄새를 한번 맡아보고 교환을 요청을 해야 된다. 그리고 특히나 이 냉장고가 지금 어디에 있어요? 주방에 있죠.
네.
요거는 조금 케바케긴 한데 예민하신 분들은 요 냉장고가 주방에 있는 게 아니라 방 안에 있으면은 힘들어요. 이게 지금은 아무 소리가 안 나지만 말을 안 하면은 소리가 난다. 잘 때. 어, 예민하신 분들은 요거 감안하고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화장실인데 솔직히 원룸은 화장실에 창문이 있는 게 낫기는 낫습니다. 여기 창문이 없어서 단점인데 없으면 최소한 환풍구 정도는 체크하자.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이런 옵션들이야 한 번씩은 체크를 해보시고, 자, 들어오시면은 인터넷 있잖아요.
응?
어, 대부분의 집들은 인터넷이 있습니다. 여기는 신축이다 보니까 좀 좋은 인터넷을 썼는데 원룸 건물들은 대체로 이제 다 같이 쓰는 인터넷을 쓰다 보니까 굉장히 느립니다. 어, 그래서 인터넷이 너무 느릴 수도 있으니 요거는 체크해보고, 중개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양심적으로 장사를 하시지만 거짓말을 치시는 분들도 있어요. 왜냐하면 계약을 위해서. 그러다 보니까 내가 직접 체크를 해야 되는 것들이 있다. 자, 봐요. 집을 살 때는 향이 중요해요? 안 중요해요?
중요합니다.
중요하잖아요. 여기 같은 경우는, 자, 이리 와봐요. 자, 무슨 향이에요?
어? 이쪽이 남쪽이요.
어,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남향으로 뜨잖아요.
네?
자,
어?
자, 요런 거 같은 경우는 이제 중개사분들이 <laughs> 나침판을 남쪽으로 캡처해 놓고 사용하시는 분들이 <laughs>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어, 그, 그러시면 안 되는데 캡처해 놓고 이렇게 사진으로 쓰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나침판을 이렇게 어플로 들어가셔서 동향이네요, 동향. 어, 그래서 나침판을 직접 사용을 해서 남향인지 남서향인지 동향인지 북향인지 이 정도는 체크할 필요가 반드시 있다. 자, 그리고 우리가 또 해야 될 일이 뭐냐? 그럼 여기에는 지금은 신축이니까 괜찮은데 벌레 나오면 살고 싶어요? 살기 싫어요?
어, 안 돼요.
살기 싫잖아요. 그래가지고 이제는 다들 아시겠지만 그냥 벌레 약이 요런 데까지 다 있는지 다 체크해 봐야 됩니다. 어, 요런 데로 다 체크를 해보시고, 이것도 열어서 안에 깔끔한지 한번 체크해 봐야 됩니다.
아.
어, 왜냐면은 이걸 타고 올라오니까 요것도 체크를 해보시면은 좋다.
어.
나침반을 사용하라고 했던 것처럼 또다시 해야 되는 거는 중개사분들의 역까지의 거리 그리고 버스까지의 거리의 기준은 다들 우사인 볼트 기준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내가 검색해보면 돼. 어, 내가 이 집이 마음에 들어. 그럼 여기서 네이버 거리 계산기라고 치면 안 되고 네이버 거리 계산이라고 쳐야 돼요. 그러면은 여기서부터 역까지 정확하게 도보로 몇 분 걸리는지 이게 중개하시는 분들 다 알아봐 주시면 좋지만 대부분 알아봐 주시지만 안 그래 주시는 분들도 꽤나 많으니까 그거는 조금 체크하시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요 공간의 유무인데 지금 집 예뻐요, 안 예뻐요?
좀 예쁜데요?
어, 화이트 톤에 깔끔하잖아요. 근데 요 공간이 있고 없냐가 진짜 집에서 삶을 좌지우지합니다. 뭐냐? 자, 보시면은 발코니입니다. 어, 발코니인데 이게 없는 집들이 꽤나 많아요.
아.
근데 이게 없으면은 여기에 행거를 놓는다? 촌스러워지고 꿉꿉한 냄새도 나겠죠. 그래서 저는 정말 특별한 일 아니면은 발코니 공간은 반드시 있는 곳으로 좀 하자. 이거는 진짜 제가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 진짜 발코니 공간은 조금 있는 곳으로. 그러니까 왜냐면은 원래 원룸이 좁은데 더 좁아질 수도 있다.
음.
그래서 요 발코니 공간이 있는지 없는지는 뭐 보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있고 없고가 진짜 중요하니까 요거는 조금 챙기자. 근데 어떤 경우에 이런 경우도 있어요. 발코니 공간이랑 이 주방이랑 하이브리드로 합쳐져 있는 곳이 있습니다. 어, 하이브리드 합쳐져 있는 곳이 있는데 그것도 그렇게 추천드리지는 않는다.
아.
이 발코니는 좁더라도 발코니만의 일을 할 수 있도록 어, 하자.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들어오시면 세탁기 있죠. 뭐 당연히 원룸에 세탁기 있지.
네.
그리고 이렇게 열어보시면 깨끗하죠.
네, 깨끗한데요?
깨끗하잖아요. 근데 여기 보시면은 여기에는 고무 패킹들 다 있습니다.
네.
그래서 고무 패킹들을 한 번씩은 뒤집어 봐야 깨끗하고 안 깨끗한지가 확실히 나온다. 한 번쯤 이렇게 열어서 하, 너무 더러우면은 좀 임대인분한테 청소를 요구를 해야 된다. 요즘 신축들 가보면 이런 벽걸이 티비를 해주시는 집주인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이거 굉장히 배려심인데 이게 보기에 어때요? 예쁘죠?
네.
그리고 뭔가 옵션이 하나 더 있으니까 조금 더 꿀 같고 뭐 이런 느낌이 있단 말이죠. 자, 요게 있으면은 가구를 놓는 게 진짜 애매합니다.
아.
침대를 놓고 책상을 놓고 하기가 굉장히 애매해요. 빼달라고 하면 빼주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근데 내가 정말 티비를 많이 보고 필요하시는 분들은 이런 걸 쓰되, 아, 요게 조금 붙어 있으면 조금 애매한 경우들이 많아요, 사실은. 그래서 요 벽걸이 티비 있는 곳들은 웬만하면은 좀 뺄 수 있으면 빼고, 이게 진짜 공간 활용도 진짜 중요하거든. 어, 진짜 중요합니다. 그래서 벽걸이 있는 곳들은 웬만하면 빼달라고 하던지 구조 활용을 다시 잘해보는 거나 아니면 아예 티비가 없는 곳으로 가자. 요게 한 삼, 사 년 전부터 유행을 하더니 다 살기 시작하더라고요. 근데 막상 살아보시니까 이거 불편하다 하시더라고. 여기 침대를 둘 거예요? 책상을 둘 거예요? 뭘 둘 거예요? 어, 이거 되게 애매하다. 요거 조금 감안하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무리로 해야 되는 것들이 뭐냐? 등기부 등본 이런 거는 네이버에 워낙 많으니까 그거 참고하시면 보시면 되고, 이 깔끔한 곳에 상처가 있는 곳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지금은 뭐 깨끗해요, 다들. 그쵸?
네.
지금 깨끗한데 예를 들어서 뭔가 기스가 나 있어. 그 입주 전에는 기스가 있든 없든 뭐든지 집에 모든 걸 이렇게 사진으로 차각차각차각 다 찍어야 된다. 어, 그래야 나중에 나갈 때 분쟁이 없습니다.
아,
어? 이거 원래 있었는데요. 이런 거가 잘 안 통해요, 여러분들. 그래서 모든 것들을 사진으로 찍어놓고 모든 것들을 영상으로 찍어놓고, 저 같은 경우는 웬만하면은 영상을 그냥 자세하게 다 집을 찍어놓으라고 말씀드리는 편입니다. 그래가지고 요거는 조금 미리 챙기는 게 좋다. 그리고 주방은 분리된 게 원룸계에서는 에르메스입니다. 이거만큼 좋은 게 없습니다. 어, 이거 주방에서 냄새 다 들어오거든요. 근데 진짜 내가 A급 매물을 찾고 싶다. 이 주방이 절로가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 이 주방이 절로가 있는 경우, 그러니까 창문이 있는 주방이 따로 있는 집들도 있어요.
음,
아, 그런 집들은 진짜 레어템들이니까 빠른 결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자취하면 집에서 뭐 해 먹어요, 주로?
라면.
라면만 해 먹잖아요. 그러니까 대체로 밥을 잘 안 해 먹어요. 그래서 주방 분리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 아까 제가 추천드렸던 어플이 나침반, 그리고 네이버 거리 계산, 그리고 마지막, 이걸 제가 놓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배달의 민족.
배달의 민족?
아,
그래서 배달의 민족을 들어갑니다. 그래서 요 주소로 배달이 되는 음식들이 뭔지를 확인한다. 왜냐하면 배달 음식 중요해요, 안 중요해요?
아, 중요하죠.
자취할 때 이게 진짜 중요하거든. 그래서 이 주소로 어디까지 되는지, 배달료는 어떤 건지 이런 것까지 체크를 해봐요.
음.
이게 나는 진짜 저번에 못 알려줘서 한 대더라고. 막상 이사를 했는데 주변에 시킬 게 교촌도 없고 뭐도 없고 뭐 처음 들어보는 치킨집만 있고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다. 도시락도 없고. 그래서 막상 자취하면은 집에서 요리를 할 일이 잘 없는데 배달은 반드시 조금 챙겨보는 게 좋다. 자, 어쨌든 요까지가 제가 원룸을 이때까지 조금 오랫동안 하고 일 인 가구들에게 원룸 많이 추천해드리면서 꿀팁 아닌 꿀팁 전달해드리고 싶은 마음에 이렇게 해드렸는데, 또 다른 꿀팁들이 있으면 댓글에 좀 적어주시고요. 물론 뭐 빠진 게 있을 수도 있지만, 아, 제가 이런 영상을 안 찍은 지 너무 오래된 것 같아서 조회수를 떠나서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알려드립니다. 뭐 빠진 거 없겠지. 모든 걸 애드립으로 하다 보니까.